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신랑 강민호 군에게 묻습니다. 강민호 군은 앞에 있는 길하윤 양을 아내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한 때나 병든 때라도 성경이 말하는 그 약속을 아내에게 평생 지킬 것을 하나님과 모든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네! 네. 동일한 질문입니다. 신부 길하윤 양은 앞에 있는 강민호 군을 남편으로 맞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한 때나 병든 때라도 성경이 말하는 그 약속을 남편에게 평생 지키기로 하나님 앞과 여기 모인 모든 증인들 앞에서 확실히 서약하십니까? 네. 바로 신랑 강민호 군과 신부 길하윤 양은 하나님과 친지들과 모든 하객들 앞에서 평생토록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진실한 부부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서약하였으므로 이에 주례자는 주님의 이름으로 부부가 된 것을 공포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You always find a way to ease the pain, so I can breathe, I can see when I got your love.
민호야, 축하한다. 둘이 만나서 재미나게 잘 살고 앞으로 끝까지 재미나게 잘 살아라.
민호야, 하윤아, 정말 축하해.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하고, 하윤이가 우리 집 와서 너무 좋아. 위로하고 잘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아. 고마워.
민호야, 아들로 들어와줘서 고마워. 하윤이는 내 딸로 태어나줘서 고맙고 둘이 행복한 가정을 이뤄주세요.
민호야, 하윤아, 서로 좋은 점만 보고 행복하게 살아. 엄마 아빠 옆에서 지켜볼게. 고마워.
I can breathe, I can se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oh, I can dream, I believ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your love.